저 광차에 오 킬로그램 플러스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내에 적재를 해야 된대. 오 킬로그램가 많이 넘어가면 안 되나 봐. 오백오십오까지 맥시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게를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이거 진짜 무거운데 이거? 진짜 무거워. 이거 한번 대볼까요? 아.
아니지? 그렇지?
오백오십오까지 맥시멈이에요.
아니지, 그렇지.
우리가 여기에 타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도를 안 하고.
어? 아. 몸무게. 형님 몇이에요?
다, 다
백십? 어? 몸무게.
어.
형님 몇이에요? 백십?
어.
형님 몇이에요?
다, 다 공개하세요.
백십? 어? 백십 아니세요?
어?
백십 아니세요?
와.
타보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다 같이 다 같이 타자, 다 같이.
아니, 아니, 한 명씩. 아니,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하면 안 되지.
알죠.
아,
그러면 형님 창피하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아니, 지금까지 아니, 지금까지 공개를 안 했는데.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그럼 호동이 형 맨 마지막에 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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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타야지.
아, 한 번에,
아니, 근데 이게 어쨌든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게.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오 킬로미터 내외로 해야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모자랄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일단 계산해보자. 대충 그냥.
대략 맞 대략
구십.
어, 어?
구십.
구십.
어.
나 육십. 나
구십 나가?
네.
백팔십, 나 육십이니까 이백사십.
어.
저 육십오.
삼백오.
저도 거의 구십.
삼백오니까 삼백구십오.
구십 킬로그램 대박이다.
에이, 설마 형이 백육십 킬로그램 넘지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대충 백, 백구?
백구, 삼백구십오니 백구니까.
백구.
아니, 오백사.
아,
오백사니까 사십오 킬로그램가.
사십오 킬로그램가 모자라.
아,
이 금청 무게도 있고 형 해가지고 한번 다 같이 타긴 해봐야 될 것 같아.
타보자, 타보자.
한 명씩 가볼까? 한 명씩 무게 해볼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구십삼, 구십삼.
어차피 모자르면 우리가 저거 채워야 돼.
일단 삼백삼십사, 호동이 형 타기 전에 삼백삼십삼이었어요.
와.
우와.
와.
우와.
어, 백십, 백십은 넘었어요, 일단.
어, 형. 형, 백구 정확하네.
백구, 백구.
진짜.
어?
안 돼, 나, 나, 나 안 되지. 이십을 올려야 돼.
일단, 아니, 더 올려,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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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딱이다.
됐어.
일단 무게부터 맞춰보자.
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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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앉아, 앉아, 이제 앉아.
오케이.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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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잠깐만, 앉아. 잠깐만. 어, 우리 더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근데 이거 아 그냥 우리가 아, 우리가 밀고 나가면 되네.
아, 이거 미는 거 아니에요? 밀어야 돼요?
아, 우리가 밀고 나가면 되네.
아, 밀어야 되네.
아, 밀어야 되네. 아, 아 나는 그래 참 이거, 이거 오토매틱인 줄 알고.
아, 열렸으니까.
와, 치고 나가는 줄 알았는데 나는. 아, 놀래라.
조심 조심 내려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밀어보자.
너무 무거운데?
같이 같이 밀자.
자, 밀자. 자.
앞에 이것 때문에. 와, 호동이 형.
이야.
근데 여기서 진짜 실제로 노동하면 너무 숨 막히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도와드릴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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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야. 그러니까 우리 여기 타야 되는가 봐.
어?
타면 누가 밀죠?
맞, 맞겠, 맞겠. 내가 밀게.
뒤 일단 뒤로 빠질게요. 머리 머리 조심해야 돼, 머리.
아.
아, 몇 명은 먼저 넘어가고 이걸 다시 뺀 다음에 들어오셔야 되네.
어.
아, 잠깐. 어? 저 뒤에 밧줄 있어. 마지막 타는 사람들은 안에 저쪽에서 넘어가서 당겨줘야 돼.
그렇지, 그런가 보다.
어, 실어놓고.
그렇지, 그렇지.
실어놓고.
내가 혼자 밀게. 다, 다 봐라. 내가 이런 건 해야지.
그럼 저희 다 다가 된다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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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라. 내가 한, 한번 밀어볼게.
그래.
형님 부탁드립니다.
에이! 형제야, 준비됐나?
준비됐습니다.
형님 근데 진짜 쉽지 않을 건데요?
형, 돼요?
이게 안 돼, 오르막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동현이 형이랑 두 분이 하시면 안 돼?
왜냐 우리가 지금 사백오십 킬로그램야.
아니, 한번 해보시죠.
한번 해보시죠.
해보시죠.
할게요. 해보시고. 네.
아무리 바퀴가 달렸다고 해도 오르막이었거든요.
광차 무게까지 하면 대략 오백 킬로그램가 넘는.
안 되시겠구나 해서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갈까?
예.
쫙! 쫙! 아, 오르막이라 힘드네. 자자자자자. 간다, 간다.
탄력으로 한번.
어?
탄력으로. 하나, 둘.
와!
와! 머리, 머리, 머리 숙여, 머리 숙여.
와!
와! 머리, 머리, 머리 숙여, 머리 숙여.
와, 이걸, 와.
와! 우와, 오르막인데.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형, 빨리, 빨리 내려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해줄게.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밧줄요, 밧줄.
밧줄 어디 묶을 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이제 놓고 뒤로 가 계세요. 저희 밧줄 묶을게요.
밧줄 묶을 데 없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들어가서 내려가서 찾아야 돼. 뒤로 가서.
아니, 돌을 치고 갈 걸 그랬어. 아.
하나, 둘, 셋. 그렇지.
와, 호동이 형! 역시!
와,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야!
조심, 조심.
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멋있다.
피지컬, 피지컬.
아, 야, 병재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